예, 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8년도 9월 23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일요일이어서 이제 방송을 안 하려고 하다가 또 내일이 명절이잖아요. 명절이어서 제가 오전에 이제 방송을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이제 일요일 저녁에 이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뭐 시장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원래 주말에 계속 안 좋았었는데 이제 하락장 때 뭐 이제 시장이 분위기가 좀 반전되는 느낌이에요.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뭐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는 20%가 넘는 상승을 했죠. 큐텀도 퀀텀도 많이 올라가고, 예, 시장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이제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비트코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달러 일봉 차트 볼게요. 일단 지금 일봉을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렴을 하고 추세선을 제가 이제 하나 더 그려보면 이렇게 그린다고 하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이 두 자리를 돌파하고 여기서 디디고 이렇게 돌아 나갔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방향은 이제 위로 가려는 방향이 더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저항은 어디냐? 4시간 봉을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6,600달러가 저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6,600달러를 돌파했죠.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15일 이평선을, 15 이평선을 이렇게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모습인데 지금 보시면 지금 또 이 자리 6,800달러 자리, 6,800달러 요 자리가 이때 이제 반등이 나왔던 자리고, 이때 저항으로 이제 작용됐던 자리고, 이땐 반등이 나왔고, 지금도 이 자리 6,800달러 자리에서 바로 돌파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있는 모습인데, 그 다음 저항은 이제 6,900에서 뭔가 제가 그때 7,000달러 언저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지금 추세선, 이 추세선을 돌파하면 시장은 그래도 상승으로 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하지만 이제 이 자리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저는 이 자리를 돌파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 자리에서 떨어질 거다, 단기적으로 그렇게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뭐 이거 보는 관점은 다 다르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럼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할 거라고 보는 거는 사실 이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리플이라든가 스텔라 루멘, 이 시총 10위권 안에 있는 지금 대형 알트코인들이 상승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보여줬고, 이 지금 코인들이 이미 추세선을 돌파했어요. 그 50일선까지 돌파를 해서 상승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비트코인도 조만간 그쪽 상승 방향으로 갈 거다, 움직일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10월에서 11월, 그러니까 10월 말부터 해서 11월 초부터 상승장의 흐름으로 가기 직전에 비트코인이 먼저 움직이지 않았거든요. 먼저 시장에서 움직였던 거는 대형 알트코인들이 먼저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시장은 이 7000달러도 돌파하리라 보고 있다. 예, 그렇게 물론 여기서 바로 돌파 못하고 한번 이렇게 눌러줄 수는 있습니다. 돌파 못하고 눌러줄 수는 있는데 눌러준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저는 돌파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제 이더비트 차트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더비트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고, 지금 이더비트 같은 경우는 제가 비트 100% 갖고 있던 물량에서 총 3번, 10%, 10%, 10%씩 3번을 교체를 했어요. 지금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했고, 지금 저항이 있긴 한데, 저항이 있긴 하지만 어차피 이제 여기서 다시 이 저항을 맞고 빠지든 올라가든 일정 부분 이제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어느 지점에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제 비트코인 물량에서 지금 30%를 이더리움으로 교체를 했잖아요. 그래서 더 빠져서 이더리움이 더 빠진다고 하면 나머지 비트를 이더리움으로 교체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올라간다고 하면 이제 이더리움을 다시 비트코인으로 교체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마음이 이제 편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 이제 기다리고 있고, 15일 이평선도 이때랑은 달라요. 지금 다른 게 뭐냐면 이제 이 15일 이평선도 돌렸습니다. 돌려 세웠기 때문에 15일 이평선을 돌려 세웠기 때문에 이제는 이 저항을 돌파하고 이더리움도 위로, 좀 더 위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대시가 사실 대형 알트에서 좀 먼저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한참 지금 쉬고 있어요. 이 일봉 차트에 있는데 대시를 보면 대시 같은 경우 거의 대형 알트에서 가장 먼저 51 이평선 위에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이제 돌파를 했었습니다. 한 상태에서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옆으로 누웠죠. 누웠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이 50일 이평선이 돌아 나갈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때가 갖춰졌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수평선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 저항이 작용됐던 자리, 이 자리만 넘어가주면 이제 50일선 이평선이 돌아가면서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대시는 조만간에 좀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줄 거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시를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는 사실 제가 이전에 대시의 움직임, 이전에 작년 11월, 16년이죠. 16년, 2016년, 그 재작년이죠. 그러니까 재작년 연말에 보였던 대시의 움직임하고 현재 이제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파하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옆으로 누웠죠. 옆으로 누웠습니다. 옆으로 눕다가 지금 이 저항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대시는 이렇게 큰 상승을 합니다. 큰 상승을 하죠. 큰 상승을 합니다. 거의 뭐 한 7, 8배, 비트 기준으로 7, 8배 상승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모습도 이때랑 비슷하다. 이 하락 추세선, 빨간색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돌파를 하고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옆으로 누워서 횡보를 하고, 지금 이제 이 자리를 돌파하는 양봉이 사실 어느 타이밍에 나올지 모르지만 나온다고 하면 이제 대시는 크게 갈 거예요. 크게 갈 거기 때문에 일단 뭐 대시 물량은 항상 지금은 저는 이제 예전에 이미 다 교체를 해 놓은 상태고, 없는 분들이라고 하면 지금 이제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코인 캐시를 설명을 드릴게요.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지금 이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하고 51선 맞고 떨어지고 이 추세선을 지지받고 저희는 이제 교체를 다 했습니다. 이때 한 번, 그리고 두 번 교체하고 그 엊그저께 15일 이평선을 넘어섰을 때 제가 무조건 교체한다고 했잖아요. 15일 이평선 넘어서서 교체를 하고 이제 눌러주고 다시 양봉이 나왔습니다. 양봉이 나왔는데 비트코인 캐시도 똑같아요. 똑같은 게 뭐냐면 그 이전에 비트코인 캐시의 움직임을 보면 제가 이제 비트코인 캐시랑 대시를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대형 alt 중에서 비트코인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작년 11월 달에 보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고, 이거는 이제 지울게요. 양봉이 나오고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다가 이 빨간색 15일 이평선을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 이 15일 이평선이 돌아 세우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 타이밍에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장대 양봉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모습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위치가 이제 그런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지금 위치가 보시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가 그런 타이밍이다. 지금 돌파를 하고 강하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돌아 세우고 15일 이평선 위에 올라오고 이제 이렇게 돌아 나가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겠죠. 골든 크로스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캐시도 마찬가지로 저는 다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를 비트코인 100에서 10%를 비트코인 캐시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할 때까지 이제 기다리면 될 텐데 이제 수일 내로 비트코인 캐시도 좋은 모습이 나올 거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기사 하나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뭐냐면 브라질 최대 금융그룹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거래소 런칭 계획, 9월 22일자 기사입니다. 브라질 최대 증권사 그룹 XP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거래를 런칭할 예정이다. 그룹 XP는 다양한 사업 모델을 가진 브라질 최대 금융그룹으로 약 40명의 직원들로 이루어진 XDX라는 거래소를 10월 내 런칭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그룹 XP는 현재 2020년까지 245억 달러니까 하나 1달러가 1,000원이라고 하면 한 24조 5천억 정도를 유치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다. 그는 우리는 이 시장에 뛰어들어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낀다고 말하며 투자자들 사이 암호화폐 인기로 인해 사업에 뛰어들 수밖에 없다. 이 얘기는 뭐냐면 수요가 있다는 거예요. 수요가 어느 정도 있느냐. 현재 브라질에서는 비트코인 노출된 사람이 300만 명이에요. 300만 명인데 이는 주식시장에 참여 중인 60만 명에 비하면 거의 5배에 달하는 숫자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왜 브라질이 주식시장보다 이 비트코인에 사람들이 더 노출된 사람들이 많을까? 라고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 이유를 한번 제가 보는 관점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달러 대 헤알화예요. 브라질 헤알화. 보시면 2011년 금융위기 2008년도에 있은 후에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이고 2011년도부터 이 헤알화, 그러니까 지금 달러 대 헤알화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건 뭐냐면 달러가 강세다, 즉 헤알화가 약세다라는 거예요. 즉 브라질 화폐가 약세다. 그러니까 브라질 화폐가 계속 약세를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이제 중요한 위치예요. 어떤 중요한 위치냐면 지금 이 1달러가 4.06 헤알화 요 위치는 지켜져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때도 이제 윗꼬리 달고 고점이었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제 지켜져야 되는데 지금 이 채널을 보시면 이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이 흘러가고 있고 이 자리가 돌파된다고 하면 굉장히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융 외환 위기를 겪을 수 있다. 그 외환 쪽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아르헨티나, 그 남미 국가들, 베네수엘라처럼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지금 이미 베네수엘라라든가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대시라든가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제가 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브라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기사에서 보시다시피 이미 브라질 대형 금융기관, 최대 금융기관이 오히려 증권에 투자하는, 주식 투자하는 인구보다 지금 비트코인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브라질의 이제 브라질 화폐 헤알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제가 브라질 국민이라고 하더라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달러는 구하기가 너무 힘들겠죠. 정부에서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하기가 힘들고, 당연히 그러면 눈이 이 암호화폐 시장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요가 이제 많아지니까 그 기관인 금융기관도 지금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더리움 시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금융기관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요즘에 가장 핫한 대형 알트코인인 리플 그리고 스텔라 이런 코인들이 이제 큰 가격 상승을 보이는 것도 결과적으로 이제 어떤 거냐면 이런 금융기관들이 바로 들어오기 직전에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먼저 선행해서 움직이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내일부터 이제 추석 명절인데 명절 한가위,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제가 내일은 이제 방송을 하루 쉬고 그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2018년도 9월 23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